오늘의 묵상 엘리야와 까마귀. 열왕기상 17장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릿 시냇가로 숨게 됩니다. 그곳은 사람이 보기엔 안전하지도 풍족하지도 않은 자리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내가 너를 먹이고 살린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까마귀를 보내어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가져오게 하십니다. 까마귀는 원래 부정한 새로 여겨지고 사람도 가까이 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까마귀를 들어 엘리야의 공급의 통로로 사용하셨어요. 이 장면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준비한 방법으로, 내가 정한 시간에, 내가 세운 자리에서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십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가진 게 있어야 살지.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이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까마귀도 움직인다. 오늘 당신의 상황이 그릿 시냇가처럼 보일지라도 당신이 순종하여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공급을 준비해 두신 분입니다. 공급은 눈에 보이는 풍성함이 아니라 하루를 살게 하시는 은혜로 먼저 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방법을 믿겠습니다. 주님이 보내시는 까마귀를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살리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야를 통해 오늘도 제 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제가 지금 있는 자리와 환경이 부족하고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에 두시고 까마귀를 보내어 먹이셨던 하나님을 믿습니다. 사람의 도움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조건이 갖춰져야 움직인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주님, 오늘도 제 삶에 주님의 공급의 통로를 열어주세요. 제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라도 주님이 저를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두려움 대신 신뢰를 선택하게 하시고 불평 대신 감사가 나오게 하시고 흔들림 대신 순종으로 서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살리시는 은혜로 걷게 하시고 제 발걸음이 주님의 뜻 안에 머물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